렛츠 덕몽어스. 더 이상 킬각이 안 나와. 킬각이 안 나온다고. 다 이렇게 세 명이서 뭉쳐내는데 어떻게 킬각이 나와. 그래도 내 사람 충성스러운 교주는 차마 못 죽이겠더라. 아! 파소리도 오리구나. 그치? 아니면 모르는 건가? 아, 오리 맞네. 둘이 오리였어. 와, 오리가 같이 태어나냐 어떡해. 어, 나근이 송고매네. 야, 이번에 칼싸움 좀 나겠는데? 뭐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에? 에? 뭐라고요? 에? 어? 뭐지? 적재실 쪽에서 배터리 가는 거를 하고 순간이동기 쪽으로 가서 배터리를 가지러 오는 미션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가 신고를 안 했는데 갑자기 신고가 울렸어.
근데 저랑 교주님이랑 레다님이랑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있었고요.
잠깐만.
나겸님이 정비실 쪽으로 이렇게 쭈르르 내려왔다가 이제 탑승구 쪽으로 해서 올라갔었거든요.
저랑 파소님은 안 되는데?
음. 파소님 안 되고.
그럼 나겸님밖에 안 되네.
아,
근데 아직 순간이동기 그거 아직 안 풀리지 않았어요?
세 명 같이
그지 같은 거야.
순간이동기 시체가 있다 하셨어요?
아니, 켜졌어요.
켜졌어요?
아니 근데 낙엽이도 아닌데?
일단은-
그러면 제가 여기서 말하자면은 아니 몰라, 암살자 있든 말든 제가 영매사인데 일이 떠가지고 시체를 찾으러 가는 참이면서 적재실 쪽으로 가면서 미션을 하다가 울렸어요.
알아보고
영매사라고요?
네.
응, 응.
좀 초반에 킬이 났더라고요.
얘네 짐승이 짐승이.
어, 망측해. 아예.
나 누구 썰어보지?
아샤?
어...
아샤?
어.
아샤 영매사인데?
아샤님이 영, 영매사랬죠, 영매사.
아니 근데 공매
근데 혹시 몰라. 보안관이고 일단 나겸님 먼저
근데 근데 아샤님이 아샤 지금 양날 양날의 검이긴 해. 거위한테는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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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는 좋은데 오리 있을 때
그치. 일단 나 파소부터 썰어볼래.
양날의 검이야.
만.
파소.
비둘기가 누군지 알 것 같아.
파소 왜?
파소님 직업 뭐예요? 아니 파소님 누구일 것 같아요?
나, 나 비둘기 누군지 알 것 같아. 엔팅님이야.
교주님 교주님 옆으로 빠져있어요.
엔팅님 같아.
엔팅? 그 일단 비둘기부터.
이거 이거 분명
어, 엔팅이 죽겠는데?
일단은 비둘기 때문에 울렸어요.
야, 타이밍 죽이네. 살았네, 엔팅님.
아샤!
왜?
잘못했어. 내가 비둘기 죽일라 했는데. 독을
왜?
비둘기가 누군데요?
비둘기 누군데?
엔티기 씨가 비둘기래.
제가 비둘기라고요?
어떻게 알아?
그 제가 씨씨티비 보고 있는데 굳이 그 보안실에서 탑승구를 그 오른쪽으로 해서 가, 가면 되는데 굳이 멀리 돌아서 왼쪽으로 해서 저한테 터치하고 가셨거든요. 그것 때문에 전 비둘기 같다라고 그냥 말을 했어요.
어, 그럼 달아요.
<laughs>
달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수법일 수도 있어 이거. 한섬 신라는 수법. 이 대 이 대 삼이야. 그럼 난 그냥 다 썰어볼래. 나 만나는 사람 조심해.
<laughs>
난 영매사인 거 잊지
<laughs>
보안관이야?
말아줘.
어, 네.
오케이. 잠만, 그러면 아샤가 그거고 파소가 알아냈어.
하고 투표.
와, 진짜 달려?
뭐가요?
그러면 아샤, 파소, 나 이렇게 빼면 다 오리나 중립 이상이라는 거지?
어? 살았다.
그러면 레다님이 나한테 말했던 탐정이랑 탐정도 구라라는 소리야.
아니야. 레다님은 아니야.
믿을 사람 한 명도 없어.
아,
<laughs> 미치겠다. 둘기야 힘내. 할 수 있다 둘기.
레다는 아...
봐봐.
어, 생존자, 생존자 연합이다.
아샤가 영매라며.
응.
야, 생존자도 다 모여있다.
찾았잖아.
<laughs>
응.
그럼 아샤, 나, 파소 세 명.
거의 그루 다 모여있어요.
근데 오리 둘, 중립 둘, 네 명, 일곱 명 딱 되잖아.
응?
어?
그렇네. 오리들, 어, 오리들 중립들.
비둘기 완전 낙엽.
아니라는 건 증명할 수 있어.
그래, 그러면 다른 사람 썰로 다닐게.
오, 야.
직관하자, 와.
장의사가 없나?
나다 있어.
어이, 깜짝.
오, 살았어,
잘 썰었다.
아니야, 지키고 있을 테니까, 레다님이랑 나랑 지키고 있을 테니까 네가 또 썰고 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죽었다.
야, 어서 오고요, 엔팅님.
아, 진짜.
여기 거위끼리 지금 동맹 맺었어요, 지금. 거위끼리 동맹 맺었고, 중립 하나에다 지금 오리가 남아있는데, 보안관에 썰리는 거 아니야, 오히려? 고유매다, 고유매. 고유매다, 고유매. 오! 야, 시작하자마자 파소리랑 동시에 썰어버리다니.
<laughs> 이게 뭐야, 막장이야, 아주.
이게 뭔?
근데 크크크가 진짜로 보안관일까? <laughs> 살짝 의문이 드네, 이거는.
어, 왜냐면 내가 처음부터 레다님한테 얘기를 했어, 보안관이라고.
맞아요.
응.
근데 내가 레다님은 진짜 아니니까 그럼 나겸님밖에 안 남는데?
응, 그럼 나겸님으로 갑시다.
이게 맞아?
그러고 나서 아니면 내가 아사나 레단 둘 중에 하나 썰면 되지.
어.
아니 송골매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보안관이 다 썰어. 이게 뭐야?
아이고 끝났네.
선량한 송골매였어요.
야.
아니 이거 선량한 송골매를 이렇게 막
전기실에서 거의 팀 저였어요.
님이었구나.
시작하자마자 오리 두 명한테 따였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아니 거기 소독하고 방역하고 나왔는데 앞에 오리 두 명이 있어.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썰었어요.
아이고.
뭔 일이래.
근데 누가 오리였어요?
오리 교주님하고 파수님인데 진짜 대박이었던 게 전기실에서 세 명이 거의 팀 세 명이서 팀 먹는 거 보고 와 이거 중립 둘이 팀 먹고 오리 둘이 팀 먹고 이거 팀전인데 하면서 보고 있었죠 저는.
아.
나 혼자야.